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혈구에 들어가서 어, 적혈구가 어떻게 생겼는지, 적정 수치가 얼마인지, 그 다음에 어떠, 어디서 생성이 돼서 어, 어디서 파괴되는지, 그리고 이제 기능까지 봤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볼 게 있어요. 다섯 번째 볼 게 바로 뭐냐. 봤더니 우리 적혈구가요, 붉은색을 띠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. 색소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. 우리가 이런 적혈구의 색소를 혈색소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 혈색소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헤모글로빈이에요. 자, 이 혈액에 들어있는 색소를 가지고 우리 헤모글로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 헤모글로빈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구조는 식품학 시간에 공부하실 거예요. 그래서 색과 관련된 뭐 어떻게 생겼는지, 그 다음에 어떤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건 식품학 시간에 배웁니다. 그럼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헤모글로빈과 관련된 것들을 설명을 드리는데요. 자, 이 헤모글로빈 하면은요, 어, 영어로는 이래요. 근데 이 영어를 외워라 라는 게 아니라요. 어, 이 영어를 보면은요, 헤모글로빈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를 아주 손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어, 요게 두 개로 나눠지지 않아요? 헴과 글로빈으로요. 그래서 헤모글로빈은 두 개가 합쳐진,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헴과 글로빈이 합쳐져서 헤모글로빈 이렇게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는요, 헴과 글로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헤모글로빈요, 헴과 글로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네 개의 헴과 글로빈 한 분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네 개의 헴과 한 분자의 글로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. 근데 여러분 이제 간혹 어떤 문제집이나 책에 보면 자, 간혹 잘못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. 글로빈이 네 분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잘못 나와 있는 책이 있는데요. 글로빈은 한 분자예요. 그게 왜 그 잘못 이렇게 착각해서 잘못 써 있는 책이 있냐면, 참고적으로 글로빈은 알파 체인과 베타 체인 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요. 알파 체인이 두 개, 그 다음에 베타 체인 두 개, 그래서 글로빈 한 분자가 구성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간혹 책이 잘못해서 이거 다 합치니까 몇 개, 몇 개예요? 네 개. 그래서 네 개의 글로빈이다라고 잘못 나와 있는 책이 있는데 아니에요. 한 분자의 글로빈입니다. 근데 여러분이 뭐 여기까지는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만 기억하면 돼요. 그건 이해를 위한 것이고요. 네 분자의 헴과 한 분자의 글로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여러분 이 헴은 어떻게 생겼냐면요. 나중에 여러분들이 식품학 시간에 나중에 식품학 책에서 자세히 공부하실 건데요. 골격 구조에다 폴피린이라는 골격 구조에다가 중심금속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. 그 중심금속에 누가 있느냐? 철이요, 철. 중심금속으로 철을 갖고 있는 게 바로 헴 구조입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하나 기억할 건 헴의 중심금속은 철이다. 요거까지는 기억해 두셔야 돼요.
자, 그럼 우리가 아까 적혈구의 주요한 기능이 바로 뭐라 그랬을까요? 산소 운반이라고 했죠. 근데 실제적으로 산소를 운반해주는 거 헤모글로빈의 역할이에요. 그래서 헤모글로빈이 바로 산소를 운반을 해주는데요. 그 중에서도 누가 산소 운반에 밀접한 관련이 있느냐? 헴이요. 요 헴 성분과 산소가 손을 잡고요. 이렇게 산소를 운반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헤모글로빈이 충분히 있어야지만 산소를 운반해 줄 수 있어요. 자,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누가요? 헴이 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헤모글로빈이 붉은색을 띠는 이유도요. 바로 헴이 갖고 있는 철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, 아, 그래서 이게 좀 헤모글로빈, 헤모글로빈 이렇게 쓰려면 너무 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약자를 그냥 좀 쓸게요. 헤모글로빈, 우린 약자 보통 요거 씁니다. 에이치비. 에이치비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, 어, 여러분들 뭐 저기 그 검사 같은 거 하면, 건강 검사 같은 거 하면 에이치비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그게 헤모글로빈 수치를 의미해요. 자, 그래서 헤모글로빈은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요, 몇 분자의 산소와 결합할 수 있느냐? 자, 우리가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는데, 아, 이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 중에 특히 어디 부위가 산소와 결합을 하냐면요. 어느 부위요? 헴이요. 근데 헤모글로빈에는 헴이 몇 개나 있어요? 네 개. 그럼 산소와 결합할 수 있는 팔을 몇 개나 갖고 있냐면 네 개나 갖고 있죠. 그래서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 네 분자의 산소와 결합이 가능해요. 산소를 겨, 산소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. 네 분자의 산소를 한 번에 운반할 수가 있어요. 하, 그 헤모글로빈 한 분자 있으면 네 분자의 산소를 운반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그람이나 밀리리터로 따지면 조금 달라지는데요. 일 그램의 헤모글로빈은 일 점 삼사 밀리리터의 산소와 결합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 그, 어, 이, 그, 해당, 이게 그, 왜냐면 이 산소가 되게 그 가볍잖아요. 그래서 일 점 삼사 밀리리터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 그램의 헤모글로빈은 일 점 삼사 밀리리터의 산소와 결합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산소와 이렇게 결합을 해서 산소를 운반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헤모글로빈이 필요하겠죠. 그러면 헤모글로빈의 정상 수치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헤모글로빈의 정상 수치는요, 어, 혈액 백 밀리리터 중에 십오 그램 정도요. 자, 우리가 보통 백 밀리리터 중에 혈액